자, 일단 아직은 좀비는 아니야. 초반에 이제 좀비가 정해지기 때문에 공일업 방일업 하고. 아, 아씨, 내가 좀비네. 아, 뭐야. 감염시켜야 되는데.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일로 오세요. 초반에 질럿 뽑아야 되나? 이게 좀비가 초반에 질럿이나 막 여러가지 뽑아가지고 찾아가야 돼. 파란색 어디 갔어? 그 어딘가 있었는데. 아, 여기 있었네요. 안녕하세요. 네. 연두님 일로 오세요. 연두님 이거 드세요. 네, 갇혔어요, 연두님. 나와 동료가 되어라. 갑시다. 뭐야, 안 가고. 연두 뭐해? 그래, 가야지. 아, 길막하지 마시고요. 파랑은 어딨어? 이런 구석 같은 데 있죠? 요런 데 들어가 봐야 돼. 요런 데는 아니면 여기, 여기. 저쪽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아이템 어떤 거 괜찮은 거 있나? 단단한 좀비, 특수 좀비. 어, 여기 있다. 사백 원. 열어, 문 열어. 문 열라고. 이십 골드 획득. 개꿀. 저기요, 어디 가세요? 길 막혀 있어요. 갈 곳은 없다. 천천히 하세요. 길 막아놓기. 나이스 샷. 자, 그리고 이제 미네랄을 모으는 거지. 그래서 좀비 그 원거리형 좀비 진화하는 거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이, 보라돌이 진짜 그런 거 쏘지 마세요. 어? 빨간색 여기 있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보라돌이님하고 지금 빨강님 두 분만 남으신 거죠? 음. 돈을 최대한 모읍니다. 일단 공일업 방일업 돼있네. 무리하지 말자. 소지금도 나오네요. 이렇게 지금 빨강님이 소지금이 계속 떨어지는 거 보니까 업그레이드 투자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공 십업이다. 와.
아, 너무 세다. <laughs> 까불면 안 되겠어. 소지금 모아서 원거리용 좀비를 하겠습니다. 팔백 원. 돈 잘 오르네. 음. 좀비가 세 명인데 다들 어디 가신지 모르겠어요. 보라님은 어디 계시지? 요걸로 한번 백이십 원짜리 사는 게 낫겠지, 만약에 사면은. 아, 아파. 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도망가, 도망가. 열한 시 집중 공격하라고? 안 보여. 미네랄이 빨리 올라야 되는데 아직도 삼백 원 이상이 남았네. 아, 갇혔어. 어떡해. 빨강 저분이 좀 할 줄 아시는 분 같은데. 괜히 방장이 아니지. 어, 터졌다. 오, 나이스. 오케이. 보라돌이님도 좀비 됐고요. 빨강님 혼자 지금 인간이에요. 혼자 남아서는 외로워가지고 힘들겠지? 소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중이고 이백 원만 모으면 됩니다. 나도 그걸 알고 싶어. 맵이 안 보이니까 알 수가 없네. 아, 파랑님 나이스. 보라님 자기가 잡았대. 백 원 남았다. 들어오세요 빨리. 나 천오백 원 된다 이제. 죽었어. 이거죠. 네. 진화해. 제가 구세주입니다. 아우, 미안해. 어우, 잘못 때렸어. 아이, 뭐야. 어디 갔어? 뭐야, 연두님은 아직 죽었어? 좀비 되고 죽은 건가?
오케이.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오케이. 어딨어? 일로와. 골든 해놔, 골든. 저거 일부러 유인하는 건가? 아니야, 관리 못하고 있네. 이게 또 뭔가 있을 텐데. 좀비 회복, 지도 개발. 지도 개발이 그거 아닌가? 전체 다 보이는 거? 제가 알기론 그거거든요. 어, 모든 맵이 밝혀지는 거. 오케이. 여섯 시, 다섯 시로 가는 중이라고? 알았어, 갈게. 어디 없잖아. 확실해? 아, 거기야? 알았어. 파랑님도 수지금 엄청 모으시고 계시네. 오, 이거 뭐야?
I'll take care of it. You got it.
아, 아파, 아파. 너무 아픈데?
I'm here. Of course. Right away.
시간 안에 빨리 잡아야 되잖아요, 이거.
What do you need? How can I be of service?
꽃게 뽑아야 되나? 근데 꽃게보다 저 고스트가 아마 사거리가 더 길 거란 말이에요. 오, nice swarm. 시야를 보여주세요. 오, 꽃게 좋아. 근데 여기서 나왔어, 꽃게가. 아, 꽃게가 사거리가 좀 더 긴가? Nice. 어우, 좀비 좋다. 좀비 다, <laughs> 좀비팀 잘한다. 근데 인간 이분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 빨강님도. 혼자 남았는데 여기까지 계속 버티고 있잖아요. 어우, swarm nice. Good job. 에스씨비 잡아주고요. Nice shot. 일로와. 아이, 좀 들어가라. 아, 얘 때문에 못 들어가고 있었구나. 와, 근데 이거 공격이 되네. Swarm 안에 있는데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엔 주황색님이 네, 좀비가 되셨고요. 저한테 오고 있네요. 젠장. 스팀팩 개발해 빨리. 도망가!
Let's move. Go, go, go. Outstanding. Rock and roll. Go, go, go. Let's move.
초반에 공업을 네, 많이 해주시고, 음. 어디에 있는 게 가장 안전할까요? 보통 여기 있으면 오히려 더 안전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좀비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퀸을 한 마리 초반에 빨리 뽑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퀸 어디지? Parasite 해가지고 시야를 확보를 해야죠. 그리고 돈 개발도 해야 되는데? 맞다. 인간은 돈 개발을 해야 돼. 돈 개발이 먼저야, 퀸보다. 이백 원 있어야지 돈 개발되는 거, 거였나? 근데 좀비 어딨대? 아직 감염시키, 시키는 인원이 없어. 센터에 있어야지. 좀비 나오는 곳에 이렇게 있는 거야. 이백 원 될 때까지 있자. 아니야. 좀비 여기를 안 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진짜로. 여기 있어? 소식은 모으고 있어, 지금. 난 여기 있을 거야. 구입 완료. 동개발 됐고, 이제부터는 퀸을 한 마리 뽑을게요. 최첨단 장비 한 마리 뽑아가지고 그걸로 parasite 걸어가서 예, 가면 되죠. <laughs> 뭐야, 왜 여기 있어? 오, 도망가야 돼. <laughs> 약 올리기. 약 올리기, 약 올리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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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너도 한 대 맞아라. 좀비가 <laughs> 오늘 죽었대. 아, 나 진짜 나가버렸네. 어, 주황색 좀비다. 아, 근데 이쪽 자리, 아, 좀비 이쪽 올 것 같은데 한번. 스팀팩부터 해. 스팀팩이 먼저야. 스팀팩을 해야지 빨리 도망갈 수 있거든요. 시야가 안 보이니까 이게 좀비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요. 어, 뭐야 방금. 뛰어, 뛰어, 도망가. 저쪽 어딘가에 <laughs> 있는 것 같아. 방금 뭐 뿌린 것 같은데.
동개발 될 때까지 일단 도망갑니다. 이쪽에 있다고? 오야, 깜짝이야. 아우. 뭐예요? 왜 거기서 튀어나와요? 깜놀랐잖아요. 이백 원. 왜? 약 올리고 있나봐.
Commander, rock and roll. Commander, outstanding. Rock and roll. Go, go, go. Let's move.
구석자리에 있는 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야. 오.
Go, go, go. Let's move.
아, 잠깐, 왜 여기를 끌고 와? 안 돼. 구입 완료됐다. 돈 개발 됐고요. 도망갈게요. 어딨어, 좀비? 거기 있어? 거기 있구나. 뒤에서 쳐야지. 아, 아, 잠깐만. 어, 이거 좀 아닌데. 어, 거기로 안 가. 여기로 갈 거야. 안 보였나봐. <laughs> 도망가기. 큰일 날 뻔했네. 와, 씨. 어, 깜짝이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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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길 막는 것 같은데, 이걸로? 퀸을 한 마리 뽑아야 되겠어요. 안 되겠어. 퀸을 한 마리 뽑고 나도 parasite 걸어놔야 되겠어. 시야가 안 보이니까. 어, 뭐야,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요. 죽을 뻔했네. 아! 아! 와, 데미지 개높아. Medic 있나? 사십 원. 의무병, medic 누나. 오케이. <laughs> 아니, 빨강 이거 너무 잘하시는 거 아니야? 밥 먹고 이것만 하셨나봐. 끝났어. <laughs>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